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 역사 밤바다. 나는 지금 역사 밤바다. 우철쌤의 역사 밤바다. 숙종의 뜻에 따라 세자가 된 장희빈의 아들이 결국 왕이 되었다. 1720년 경종이 즉위하게 됩니다. 숙종의 아내 중 장희빈에 이어 아꼈던 최숙빈이 아들을 낳습니다. 그것이 연잉군입니다. 이러한 연잉군을 노론이 세제로 책봉하도록 경종을 밀어붙입니다. 여기서 세제란 왕의 후계자이자 왕의 동생인 경우엔 세제, 왕의 후계자이자 왕의 아들인 경우엔 세자라고 부릅니다. 왼쪽에 보면 가계도상 장희빈의 아들이 경종이고 최숙빈의 아들이 영조, 즉 연잉군이기 때문에 배다른 형제입니다. 그래서 세제라고 합니다. 어쨌든 노론이 경종을 밀어붙여서 결국에는 연잉군이 세제가 됩니다. 이러한 노론의 모습을 보고 소론이 비판을 합니다. 노론이 마음대로 왕의 후계자를 정하는 것은 왕에 대한 불충이다! 이에 따라 노론과 소론이 대립을 하게 됩니다. 이 대립에서 경종이 소론의 편을 들게 되면서 권력이 붕당 노론에서 소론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 사건을 1721년 신축환국이라고 합니다. 1722년에 소론은 노론 세력을 완전히 제거하기 위해서 경종에게 나아가 전하! 노론 세력은 계속 전하를 죽이려 계획했사옵니다. 저들을 벌하셔야 합니다. 이 일로 많은 노론이 쫓겨나게 되고 숙청당합니다. 그러던 중 1724년 경종이 병으로 사망하게 됩니다. 세제로 등극했던 연잉군이 다음 왕으로 즉위하게 됩니다. 그 왕이 영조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